잡아.
써 걸었어, 저거 걸었어. 안 돼! 다 오자! 어? 못 맞췄어. 얘 뺀다, 얘 뺀다.
아이고 성태야, 집중해. 나 화난다.
미안, 미안.
<clears throat>
야, 저기나 하러 갈까? 롤이나 하러 갈까?
아, 나 근데 롤 플레사 빵점인데 괜찮아?
그럼 할래? 플레사?
응.
혼자 해가지고 좀 많이 떨어졌네?
<laughs> 아니, 프리 시즌이잖아.
어.
연습 많이 했지. 연습했지.
괜찮아, 내가 저 끌어줄게, 내가. 나 지금 플레 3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원래 예전에도 좀 버스 많이 태워줬잖아.
내가 더 훨씬 많이 태워준 거 아니야, 솔직히?
아이, 뭐래, 여기 중인들 다 있는데.
아, 그럼 오빠가 내보다 솔직히 지금 더 잘한다고 생각해, 그러면? 아, 근데 티어가 더 높긴 하지.
아니, 티어는 거짓말을 안 해요.
아, 거짓말을 안 하긴 하지.
그 티어에 있으면 그 급인 거야. 플레 3급. 응?
알겠다.
아니, 피유야, 나 큰일 났어.
왜?
나 진짜 이거 저 프리시즌에 다이아 갈 것 같아. 어떡하지? 진짜. 사람들 이게 저,
아, 그냥 입 털지 말고 일단 이 한 판으로 보여줘.
아니, 너무 보는 눈이 높아지면은.
보여줘. Show me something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듀오분 구조되냐고요? 에, 아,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똑같은 현지인. <laughs>
고려대 출신, 고려대 출신. 아, 현지인이라니.
아, 그냥 똑같은 현지인.
똑같다니, 피야. 나 플레 3이야.
오히려 약간 내가 더 잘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
아니, 내가 플레 3이야. 야, 착각하고 있네.
<laughs>
그게 WASD 누르면은 빨리 가야 되는데 안 가지니까 걸리다.
나 근데 오빠 카밀하는 거 거의 처음 보는 거 같은데?
저기 3명 와.
기대할게.
아이, 뭐 사이언은 그냥 요리해.
오케이. 정버프 할게. 나 안 무섭거든, 렉사이.
채팅창이 좀.
여기 와드하고 빠지면 돼.
퍼스트 블러드.
뭐야? 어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너 왜 죽어 있어?
응?
<laughs> 너 왜 거기서 죽어 있어?
아니요, 아니, 상관, 아니, 여기 와드 할라 했는데 다 있더라, 거기에.
와달라 그랬어? 다 있었어 거기?
어.
어, 6레벨! 렉사이 레벨 너무 낮은데? 궁 안 써줬다 쟤. 나이스!
나이스. 뭐해? 모두 안아줄게.
렉사이 너무 희생했어.
나이스.
사이온 텔 탈 수도 있어?
오빠도 와줄 수 있어?
나는 텔이 없어요.
안 돼요?
텔 탔다! 안 돼, 안 돼, 안 돼!
빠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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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질게!
나 없어, 나 없어, 나 없어, 나 없어! 어, 빠질 수 있나? 그거 케일도 간다!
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케일 가면은 그거, 케일 가도 되겠다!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나이스. 케일이 없어서 4대5였, 4대4였네.
나이스!
나 라인 미는 중?
어? 이거 미드 커버나 해주지. 까비.
아니, 쟤도 내려가길래 top 밀었어, 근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밀었으면 잘했어.
에?
못 밀었어. top 거의 다 밀었는데 아깝다.
오빠 근데 사이온 bottom에 텔 탔는데 왜 CS 오빠가 더 낮아?
아. 어? 나는 타워를 대신 깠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노플! 아니.
좆됐다.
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오빠 이거 조합상 좀 힘들긴 한데?
아니, 근데 케일이 너무 너무 잘 컸어. 이건
잘 크니까 힘들어.
미드 차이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다.
오빠 카밀 사이온 상대한 거 맞지?
아니 근데 나 아까
이게 사이온이랑 오빠랑 딜이 똑같은 게 이거 말이 안 돼.
사이온 원래 패는 시기가 내가 2코어가 나와야 되는데 그 전에 게임 끝났어.
<laughs> 이거? 이거까지 나와야 된다고?
아니, 그 시점부터는 이긴다니까. 근데 그 시점에 이미 케일이 나보다 더 왕기를 해보는데 어떡해.
오케이, 오케이. 다음 판 가자.
근데 뭐 들어가다가
그래. 우리끼리 분열 나면 안 돼. 그래, 알겠어.
아니 내가 들어가면서 막 응? 태클 하려고 하는데
좀 역한데. 나 top 가능, top 가능. Top 가자.
쳤다. 오케이 오케이.
Top 죽이고 전령 가자.
내 풀 없어?
나 궁 있어.
풀 있거든? 나 풀 있어.
어, 감.
바로 홍대. 바로 죽었어.
어, 오케이. Go go go. Go!
나한테 궁 쓸 거거든?
오빠, 괜찮지?
나 괜찮아. 나 괜찮아. 나 안 괜찮아. 너 괜찮아? 너 괜찮아?
맞지?
나이스!
아, 무조건 땄지, 이거는.
한 라인 더 밀까?
응. 응, 같이 밀자. 나 가는 중, 가는 중.
그러면? 뭐야.
천천히 하면 나쁘지 않아.
에코 풀 썼어? 나 피해복 한번 했고, 어? 에코공, 에코공! 이게 3대3이 이게, 나이스! 어?
아, 이거 왜 이렇게 됐지?
어? 내 잘못인가? 아니, 나 궁을 쓸 각이, 아니, 피야, 이게, 맨 땅에 궁을 찍을 수가 없어.
어?
이게 스택을, 5stack을 쌓아야 돼.
아, 그렇긴 한, 아니야, 뭐, 나 아무 말 안 했어, 오빠.
다리우스 궁 뭔지 잘 모르. 나 왔거든, 나 왔거든, 나 왔거든? 해볼까? 해볼까?
어, 해봐, 해봐, 해봐.
어? 나 얘랑 맞짱 까는 중? 어! 고대 아무것도 없어, 스킬! 어?
두 명 잡았어, 두 명 잡았어.
잡으면 안 돼, 잡으면 안 돼! 어?
유미 혼자 남았고.
그래도,
어, 궁 없구나. 어, 미안.
아니, 나 썼어.
어, 미안, 미안.
아니, 너 한타 끝날 때마다 나 궁극기 혹시 확인해?
<laughs> 아니, 확인 안 했어. 아, 그냥 조금. 근데 이제부터 우리가 계속 이길 것 같거든? 맞지?
오늘 좀 안 되는 날인가? 3연패.
나 어떡해 이거? 나 연패 늪에 빠져버렸어. 오빠랑 듀오 하기 전에도 나 계속 약간 하향세였거든?
나도 같이 빠졌었는데.
어?
됐다.
어떡해. 럭스는 내가 진짜 자신 있는 캐릭터니까 내가 무조건 캐리 해줄게.
오케이.
응.
나 버스 탈게 이번 판 그러면.
응.
좆됐다!
왜 괜찮아 괜찮아. 빠지면 돼. 괜찮아 괜찮아.
정보 야량님은 최근에 피즈를 2달 전에 했다.
괜찮아 괜찮아. 내가 캐리 한다 했잖아.
Mid CS 차이 좀 난다? 2kill이네 그리고.
아니 오빠 그 45개 30개 그서 그야. 괜찮아. 나이스 케인.
아! 아니 뭐야!
그 미드 밀고 용 가면 될 것 같아.
어? 아 좆됐다. 아! 미드 밀리겠다. 2렙 차이 나겠는디?
어? 어? <clears throat> 괜찮아? 피즈?
피즈?
내가 혹시 내가 오빠한테 뭐 잘못한 거 없지?
어.
<laughs> 응.
아니 우리 근데 뭐 전령 풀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.
<laughs> 어, 오케이 오케이.
어? 어, 씨, 2로 들어갈걸. 나이스 잡았어.
괜찮아 괜찮아. 잘했어. 소나 개못함.
아칼리 bottom이다, 이 뭉자. 어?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 나이스.
이거 어디 근처로 간 거야? 어?
여기 여기.
잡아, 잡아! 어? 얘 잡는 거 좀 과소비였나? 어?
됐어.
어? 어? 아니, 내가 이거 2로다가
잡아.
잡아걸었어, 잡아걸었어. 어, 안 돼! 잡아보자! 어? 못 맞췄어. 얘 뺀다, 얘 뺀다.
아이고 성태야 집중해. 나 화난다.
미안, 미안. 오, 빠른데? 와, nice! Nice, nice! 아트록스 잡아, 아트록스! 나이스! 아트록스 터졌고! 어, 왜 어쇼? 끝내자, 끝내자, 끝내자!
끝내자 끝내자.
아.
아칼리 왔어.
어? 뭐야? 어? 할만한데, 할만한데? 빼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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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줘. 오, AP야, AP. 얘 쳐봐, 쳐봐, 쳐봐. 얘 없어, 얘 없어. 뭐야!
오빠 일로 빠져. 밑으로. 아, 잘못 썼다, 씨발.
와, 씨, 아니, 재간둥이 영 좋았는데! 아니, 이걸 지네? 아니, 근데 피오라가 좀 심하긴 했다. 피오라가 좀, 이게,
와, 아칼리가 근데 딜을 5만이나 넣었어?
top 딜량이 지금 제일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아.
아, 나 이따 화장실 좀.
미드 정글 다시 한번 해볼까? 너가 이번엔 서포터여가지고.
아, 근데 오빠 이제 뭐 할까? 이렇게 물어보지 말고 그냥 내가 시키는 거 해, 이제.
뭐, 어떤 거?
리산드라 해, 미드.
미드 리산?
어.
후회 안 하지?
응, 응.
아니, 이걸 줘? 뭐, 너 강등 당했어? 뭐 1승 켜낭 할까? 지금 우리 5연패 중.
나 그러면 나 안경 좀 끼고 올게. 냥. 야수 존나 못해.
나 내려가는 중? 어, 풀 썼다. 어? 나 가볼게.
야수 노플. 저 땄지?
한 입만, 한 입만. 얘 풀 없는 거 아니야? 어, 뭐야? 나이스!
얘까지 따자.
얘까지. 땅콩! 아! 감전딜 나이스.
top 차이 나왔고요.
아!
나이스.
뭐야? 말파 안 오는데요? 말파 나갔나봐.
안 와요? 안 와요? 안 와요?
우물잠수야, 이겼어, 그냥.
그래?
이렇게 이기고 쉬운걸.
드디어 이긴 거야? top 탈출 시켜갖고?
이렇게 응, 내가 탈출시켜버렸어.
오케이,
top 미는 중.
오케이.
뭐야? 아, 이 돈이 좀.
나 풀 있어, 풀 있어.
뭐야? 어?
어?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어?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빠 이거 이상해, 이상해. 어?
잠깐만.
이상해.
아니지? 아니. 아이, 나랑 오랩 차이가 나.
이거 넥서스 부실까? 20초? 어쩔까?
어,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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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부수러 가자.
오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 2억책이야, 2억책이야.
바로 갈게. 알겠지?
밀어봐, 밀어봐. 어, 뭐야, 빵태, 빵태. 어, 뭐야, 끝났어? 어, 앨리스 뭐야? <laughs> 나이스.
아!
앨리스 언제 갔어? 아니, 앨리스 언제 가서 끝냈어? 아니, 존나 도망가고 있었는데, 갑자기 씨발, 너 소렌춘 줄? 야, 이거 진짜 내가 top 저렇게 안 만들어놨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. 어? 어떻게 될지 몰랐어, 진짜.
와, 이거 질 뻔했다. 이게 뭐지? 아, 진짜 힘들었다.
아니,
이게 뭐야, 게임이 이상하네. 수고했어요.
수고했어.
네, 수고하셨어요, 트바.
어,
트바.
수고했어, 수고했어.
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